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네, 이스라엘에는 많은 종류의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보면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이런 절기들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죠. 그런데 그 외에도 또 많은 절기들이 있습니다. 일 년의 시작을 알리는 나팔절, 또 대속죄일, 그리고 수전절, 또 부림절, 뭐 이런 많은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절기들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거룩한 절기를 꼽으라면 무엇을 들 수 있을까? 뭐 많은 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절기라면 당연히 유월절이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거룩한 절기는 바로 오늘 우리가 이 레위기 십육 장을 통해서 보게 되는 대속죄일이라는 이 절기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날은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죄를 속죄하는 날이면서 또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처소인 그 지성소를 일 년 중에 딱 한 번 속죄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성소를 속죄한다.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성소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는 곳인데 거기를 왜 속죄하는가? 속죄는 죄 짓는 사람에 대해서 하는 거지 왜 하나님의 처소, 그것도 그 지성소, 가장 거룩한 곳을 속죄해야 되는가? 네, 왜냐하면 지성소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지만 사물이잖아요. 즉 속죄가 필요 없는 유일한 존재는 하나님뿐이시고, 아무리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 장소, 그 물건, 그것은 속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거기에 사람들의 수많은 죄악들이 쌓여있고 허물들이 쌓여있고 부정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런 물건이든 사람이든 하나님이 아닌 이상은 다 속죄가 필요하다. 즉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존재는 죄로 오염되었고 불완전하고 온전히 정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속죄가 필요하다. 그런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죄를 지을 때마다 속죄를 해야죠. 그래서 그 속죄 제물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 속죄 제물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율례를 따라서 하나님의 죄사함을, 즉 속죄를 받도록 되어 있는 거죠. 반면에 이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지성소에 대한 속죄는 일 년에 한 번, 며칠이냐면 이스라엘력으로, 즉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달력으로 칠월 십일, 그날이 곧 대속죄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이스라엘의 달력에 대해서, 이스라엘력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스라엘력은 태양력이 아니라 음력에 가깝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아주 독특한 점은 일 년의 시작점이 일월이 아니라 칠월이다. 칠월에 일 년이 새해가 시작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 한 해의 첫 시작일을 나팔절이라고 하죠. 그날 나팔을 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한 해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구 일이 지나서 칠월 십일, 이날은 대속죄일. 그러니까 칠월 일일이 나팔절, 한 해의 시작을 알렸으니까 칠월 십일은 한 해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날이잖아요. 열흘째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대속죄일에 이 절기를 지키며 지난 한 해의 죄를 속죄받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있는 그 지성소를 속죄하고 정결케 함으로 그곳에 쌓여있는 그 많은 부정과 문제들을 다 정리하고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의식을 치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날 이 대속죄일, 이스라엘 사람들의 달력으로 칠월 십일 이날은 이스라엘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금식을 해야 됩니다. 겸비하고 거룩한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대제사장, 지금 여기에서는 이 레위기에서는 아론이죠. 지금 아론이 살아서 그의 직무를 행하고 있는 중이니까 대제사장인 아론이 일 년에 딱 한 번, 이날, 딱 하루 이날 지성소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하나님께 향기롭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그런 향을 피웁니다. 곧 분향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외에 또 이제 정결케 하는 예식들이 있는데 그런 예식들은 이제 우리가 내일 그리고 내일 모레 어 이제 오늘부터 해서 삼 일에 걸쳐서 이제 대속죄일의 규례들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간단하게 먼저 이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지성소는 성소 가운데서도 가장 거룩한 곳이죠. 자, 일단 성소를 넓은 뜻으로 사용하면 이 성막, 뭐 회막이라도 합니다. 회막 혹은 성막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규례대로 만들어진 이 거대한 텐트죠. 그런 성막 혹은 회막이 있는 그 땅, 그 회막들까지도 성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 거룩한 곳이니까. 하지만 좁은 의미에서 본다면 성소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장막, 즉 텐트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그 텐트 안에 그 실내도 둘로 구분이 됩니다. 하나는 성소, 또 하나는 지성소. 그래서 이렇게 성소로 딱 들어갔을 때 이 성소의 입구, 즉 그 천막, 그 장막의 입구에서부터 삼분의 이 지점까지가 성소로 구분이 되고 또 그 안쪽 가장 깊은 곳에 삼분의 일 정도가 지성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성소가 지성소보다 두 배 정도 넓은 거죠. 두 배가 넓습니다. 그리고 그 성소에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떡, 진설병을 놓는 진설병 상이 있고, 그것이 이제 북쪽이에요. 그리고 들어가서 바라보는 입장에서 보면 오른쪽에 있는 거죠. 자, 왜 이렇게 방위와 오른쪽 왼쪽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냐면, 이 성소의 입구는 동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는 저 서쪽을 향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구에, 성소 입구에 딱 들어갔을 때 오른쪽이 북쪽인 것이고 왼쪽이 남쪽인 거죠. 그래서 이 성소의 입구에서 딱 들어갔을 때 앞을 지성소, 지성소 쪽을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는 진설병 상이 있고 그 위에 진설병이 놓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등잔대, 그 천막 안을 밝히는, 그 성소 안을 밝히는 등잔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면에 뭐가 있냐면 분향단. 이건 실내용 제단이죠. 성소의 뜰에는 실외용 제단인 번제단이 있고 내부에는 실내용 제단인 분향단이 있어요. 자, 외부에 있는 번제단에서는 이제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진 짐승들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그 향기를 올려드리죠. 안에 있는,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은 향품을 태워서 하나님께 그 향기로운 향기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분향단 앞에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휘장이 있어요. 그리고 그 휘장 안쪽으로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 관계를 맺으실 때에 친히 새겨주셨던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는 언약의 두 돌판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를 덮는 뚜껑을 속죄소라고 하죠. 뚜껑인데도 속죄소예요. 왜 그런 이름이 있냐면 그 뚜껑이 양쪽에 그룹이라는 두 천사가 서로 날개를 이렇게 마주하고 바라보고 있는데 그 사이의 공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그 속죄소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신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요한 날 대속죄일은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 이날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아주 거룩하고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한 날을 아무렇게나 맞이할 수는 없는 거죠. 이 거룩하고 중요한 날, 뭐 직접적으로 누가 비교하진 않지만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 날을 준비할 때 그냥 함부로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날 이 대속죄일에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될 대제사장 아론은 이날을 위해서 준비하는데 가장 먼저 준비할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아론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죠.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 곧 죄악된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일 절을 보면 갑자기 무슨 말씀을 언급하냐면, 어떤 사건을 언급하고 계시냐면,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가다가 죽은 후에, 이러한 배경이 설명되어 있어요. 자, 이때 죽은 두 아들 누굽니까? 아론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죠. 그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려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어떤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죄. 그것도 제사장으로서는 결코 저질러서는 안 되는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의 불에 죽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지금 또 언급하는, 언급하는 거죠. 왜 언급하고 있습니까? 대속죄일에 아무리 대제사장 아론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죄를 속죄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우면 반드시 죽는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던 그 끔찍하고 안타까운 그 비극적인 사건이 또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이렇게 그 사건을 언급하고 대속죄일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러분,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왜 속죄 제사와 번제를 드리고서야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무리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죄와 허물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속죄를 받아야죠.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죄를 속죄할 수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뵙기 전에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면서 자기의 죄를 속죄한 후에야 하나님을 뵐 수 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죄를 온전히 깨닫고 완전히 회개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사람이 완전히 회개하고 완전히 돌이켰다 할지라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가 우리 죄를 없이 할 수 없으며 회개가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대제사장 아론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죄와 허물이 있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회개한 상태에서 들어가면 죽습니다. 왜? 회개는 속죄를 일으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너를 위하여, 네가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너와 너의 집안을 위해서 속죄제물을 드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린 다음에 지성소 안으로 들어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뭐예요? 우리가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 죄에 대해서 정말 온전히 완전히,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회개한다고 해서 우리가 죄가 없어지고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일 그렇다면 예수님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는 솔직한 심령, 정직한 심령과 우리가 그 모든 죄에서, 죄에 대해서 완전히 그리고 온전히 회개한다고 해서 죄가 다 사함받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 구약에서 속죄를 위해서 속죄 제물이 필요했고 그 속죄 제물을 잡아서 그 피로, 그 제사로 속죄를 받은 것처럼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 죄를 속죄할 수 없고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배울 수 없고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구약 옛 언약의 시대에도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 즉 속죄받기 위해서 속죄 제물과 속죄 제사가 필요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에게는 그러한 임시적인 속죄 제사와 속죄 제물이 아니라 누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죄를 속죄할 수 없기 때문에, 물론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고 내 죄에 대해서 회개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죄가 속죄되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속죄제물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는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양심적이라고 해서 자기 죄를 다 회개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 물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 자기가 죄인됨을 고백하지 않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없죠. 그건 기본이죠. 하지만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고 내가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우리의 속죄제물이신 영원히 단번에 드려진 속죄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보혈로 인해서 우리는 속죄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얻었다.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번에 드려진 영원한 제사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앞두고 그것을 계속 그 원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구약에서, 특히 레위기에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철저히 회개하고 반성하는 그런 태도만으로 속죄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값을 갚는, 그 죄를 떠안고 그 죄에 대한 값을 갚는 이런 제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무슨 짐승 욕심이 있으시겠어요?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고 육체가 아니신데 배도 고프지 않으시고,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인데 뭘 우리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를 천 마리 아니라 만 마리 아니 뭐 몇억 마리를 드린다 한들 뭘 하나님께서 그걸 가지고 뭘 하시겠어요? 모든 것이 다 이미 하나님의 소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를, 염소를, 양을, 그나마도 안 되면 비둘기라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한 것은 뭐냐면 그것이 바로 속죄에 쓰임받는 전 제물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사장은 거룩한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준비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제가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자, 세마포라는 것이 계속 반복되죠. 세마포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정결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의 죄를 속죄받기 위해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죄받기 위해서 속죄 제물을 드릴 뿐만 아니라 아론이 뭘 입어요? 세마포 옷을 속에서부터 밖에까지 입는데 그 이유는 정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여기서도 우리가 아주 중요한 그러한 내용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어서 우리의 단번에 드려지신 영원한 속죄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죄가 사함을 받고, 즉 속죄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됐습니다만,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아론이 세마포 옷을 정결하게 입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속죄받았으니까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도 문제가 안 된다. 왜? 나는 이미 속죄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거룩한 삶 살 필요 없다. 물론 거룩한 삶을, 삶을 살면 좋지만 굳이 그것이 구원의 전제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애쓸 필요 없다. 아니, 그런 수고할 필요 없다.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이런 구원파식의 잘못된 견해를 우리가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리라. 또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뭘 의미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 그 보혈로 우리가 속죄를 받았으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거룩한 옷을 입고, 아론이 세마포 옷을 정결하게 입은 것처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입고 우리가 성령으로 인하여서 변화된 거룩한 삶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의 죄인됨에 대한 고백과 진정한 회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드려진 그 속죄 제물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갑니까? 우리가 내가 더 이상 이 세상에 헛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죄악 덩어리가 아니라 이제는 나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곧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는 그러한 거룩한 성전이며 나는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리라. 이런 결단과 실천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또한 이루어간다. 이것이 바로 성화의 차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으나 거기에 그저 머물러 있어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 가운데 또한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에 하루하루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루하루 더욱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하루하루 더욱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이런 거룩한 삶을 통해서, 이런 성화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어야 한다. 우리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후반부에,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 아사셀이 나오죠. 아사셀 염소에 관한 내용은 이제 내일 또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본문이 나오니까 그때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 스스로의 능력과 노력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속죄 받을 수 없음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꼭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대속제물로 우리를 위해서 속죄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저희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은 아론과 같이 저희들이 거룩한 삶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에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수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죠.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인한 구원의 감격과 감사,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 우리 가운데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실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